옛날 옛적 한적한 마을의 작은 집에서는 할아버지 상훈이가 살고 있었어요. 상훈은 연세가 많아 외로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답니다. 그의 집은 오래된 나무로 지어진 아담한 집이었고 창가에는 아름다운 꽃들이 가득 피어 있었어요. 하지만 상훈의 마음은 그 꽃들처럼 화사하지 않았답니다. 그의 삶은 매일 반복되는 일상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속에서 외로움이 깊어만 갔죠. 상훈은 매일 아침 일어나 차를 끓이고 신문을 읽으며 하루를 시작했어요. 그러나 그가 마주하는 건 언제나 혼자였어요. 때때로 지나가는 아이들이 그의 집 앞에서 놀기도 했지만 그 아이들은 금세 다른 곳으로 가버렸답니다. 상훈은 그런 모습을 보며 마음속으로 나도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어라고 속삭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상훈은 집 앞에서 작은 소리를 들었어요. 야옹. 그 소리는 너무나도 귀여운 고양이의 울음소리였답니다. 상훈은 창가로 나가 보았더니 작은 고양이 한 마리가 나무 아래에서 놀고 있었어요. 그 고양이는 털이 복슬복슬하고 눈은 초롱초롱 빛나며 애교가 넘쳤답니다. 상훈은 고양이를 부드럽게 쓰다듬으며 너도 나처럼 외로워? 라고 물었어요. 고양이는 다가와 그의 무릎 위에 앉으며 야옹하고 대답했죠. 상훈은 고양이를 집으로 데려가기로 결심했어요. 그리고 그에게 사랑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답니다. 사랑은 상훈의 곁에서 함께 책을 읽고 창밖의 새들을 바라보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고양이 사랑이가 있었어 언제나 즐거웠고 상훈은 마치 젊은 시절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답니다. 하루는 날씨가 맑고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상훈은 사랑이를 데리고 마을 근처에 있는 신비로운 숲으로 향했어요. 그 숲은 마을 사람들이 꿈의 숲이라고 부르는 곳으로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었답니다. 상훈은 사랑이와 함께 숲속으로 들어가며 여기가 얼마나 아름다운 곳인지 알려주고 싶었어 라고 말했어요. 숲속에서는 다람쥐가 나무 위에서 뛰어놀고 있었고 토끼는 풀밭에서 귀여운 모습으로 풀을 뜯고 있었어요. 상훈은 그 모습을 보며 웃음을 지었고 사랑이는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주변을 살펴보았답니다. 그러던 중 지혜로운 올빼미 한 마리가 나무 위에서 내려와 그들에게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할아버지와 고양이한테 올빼미가 말했어요. 여기 꿈의 숲에는 많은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여러분도 그 이야기들을 듣고 싶나요? 상훈은 무척 호기심이 생겼고 사랑이는 기대에 차서 고개를 끄덕였어요. 올빼미는 숲속의 여러 동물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상훈은 그 이야기에 빠져들었답니다. 그는 잃어버린 젊은 시절의 꿈과 희망을 다시 찾게 되었어요. 사랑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달았답니다.
그날 이후로 상훈은 매일 사랑과 함께 숲으로 나가 다양한 동물들과 교류하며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었어요. 상훈은 그들과의 대화 속에서 잃어버린 웃음과 사랑을 되찾았고 사랑은 그의 곁에서 언제나 함께하며 그를 지켜주었답니다. 상훈은 사랑에게 너는 나의 소중한 친구야. 너와 함께하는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큰 기쁨이란다. 라고 말하곤 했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상훈은 사랑과의 우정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되었어요. 외로움은 사라지고 대신 따뜻한 사랑과 우정이 그의 마음을 채웠답니다. 상훈은 이제 더 이상 혼자가 아니었고 사랑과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죠. 그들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었고 함께하는 시간이 늘어날수록 그들의 유대감은 더욱 깊어졌어요. 마을 사람들은 상훈과 고양이 사랑이를 보며 저 두 친구는 정말 특별한 인연이야 라고 이야기하곤 했답니다. 그들의 우정은 마을의 전설이 되었고 사람들은 그 이야기를 듣고 따뜻한 마음을 느꼈어요. 상훈과 사랑이는 이제 외로운 노인과 고양이가 아니라 서로를 위해 존재하는 친구가 되었답니다.